네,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요즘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고 계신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제 보유 종목에 좀 변화가 생겼죠. 아까 저스트를 수익을 내고 팔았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을 분할 매수를 했는데, 일단 저스트 판 금액을 가지고 이더리움 클래식을 좀 더 구매를 좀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또 구매를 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옆에다가 한 두세 단계 내려갖고 제가 계속 매수 매도를 지금 걸어 놓고 있죠. 이건 잘못 걸었네요. 자, 10%씩만 일단 매수를 하겠습니다. 여기다도 걸어 놓고요. 여기다도 걸어 놓고요. 그러면 이제 얼마 남았죠? 이제 그래도 한 90만원 정도가 남았잖아요. 그럼 이제 이 90만원 정도로 다른 거 딱히 투자할 게 없으시면 이 현재 투자하고 있는 종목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 분위기가 지금 파는 분위기잖아요. 그럼 여기서 들어가는 사람은 바보예요. 왜냐, 위에서 그냥 팔고 있잖아, 딱 봐도. 그러면 이게 다 팔릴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지금 여기를 막 사고 있어. 그리고 그 기세가 너무 커갖고 위로도 올라갈 것 같아. 그럼 고점에서라도 매수를 때려야 돼요. 그런 판단을 좀 해야 됩니다. 이클 12까지 올려볼게요. 그래서 항상 끈질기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무조건 분할 매수를 해야 돼요. 이것도 분할 매수해서 그나마 저점 잡아가지고 그래도 수익 몇백 원이라도 지금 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는 1일 차트는 목록 보기, 그 관심 종목 정할 때 이미 정해져 있어야 되고, 실제 투자에서는 이제 1분 차트를 또 봐야 돼요. 1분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느냐, 이거를 또 봐야 돼요. 자, 이더리움 클래식의 1분 차트입니다. 오전부터 해갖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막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올랐죠? 점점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 듯 하더니 여기서 다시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모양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쭉 밀고 갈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지금 정도 선에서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전체 일괄 취소를 하고요. 더 올라갈 거라고 예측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놓고 지금 현 요 시점부터 다시 또 매수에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약간은 보수적으로 들어갈게요. 한 이 정도로 들어갈게요. 2, 4부터 들어가겠습니다. 2, 4 들어가고 2 눌러주고 한 칸 낮춰서 4 들어가고 한 칸 낮춰서 10% 들어가고 한 칸 낮춰서 또 10% 들어가고, 그래서 약간 고점을 약간 올렸어요. 근데 기세가 좋을 때는 요 고점에서도 매수가 안 돼요. 그러면 한 칸 더 올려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자, 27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한 90만원 정도 시드가 좀 남았죠. 자, 지금 27 매수 됐고요. 이제 24도 곧 매수가 되겠죠. 자, 24까지 지금 한 번에 다 매수가 됐어요. 누군가 한 번에 지금 다 팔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또 얼른 부지런히 여기 18을 빨리 찍어줘야 돼요. 더 나한테 더 싸게 팔아, 이런 느낌인 거죠. 빨리 더 싸게 팔아. 20까지 찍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니 지금 한 1,000원 정도 수익이 났고, 이더리움 클래식 평균 매수가가 얼마나 됩니까? 평균 매수가 68411이죠. 68411. 여기가 제 매수가예요. 그러면 저는 여기 매수 기점을 기준으로 또 조금 더 살지 말지를 또 정하는 거예요. 자, 지금 열심히 또 팔고 있죠. 감사합니다. 빨리 파세요. 자, 다 팔렸어요 또. 그럼 여기 또 찍어주는 거죠, 이제. 자, 근데 여기에서는 조금 약간 왕창 찍어줘야 돼요. 더 이상 좀 저점이라서 한 20만원씩 찍어줄게요, 이제는. 한 18 밑으로는 20만원씩 찍어줄게요. 나머지 여기 14에다가 다 걸어놓고요. 자, 요 정도만 돼도 지금 68410 한 여기에서 이제 다 매수를 한 느낌이 되는 거죠. 한 200만원까지 이제 투자를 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한 요 정도만 좀 투자를 할게요. 또 다른 코인들을 또 한번 보던지, 페이코인도 잠깐만 한번 보고 갈까요?
페이코인 역시 예상대로 지금 빨간색 붉은 선을 지금 넘어줬어요. 페이코인이. 이 페이코인 맞죠? 아, 빨간색 지금 붉은 점을 넘어줬어요. 근데 이게 같이 봐야 될 게 어려운 게 이거예요. 비트코인을 같이 봐야 돼요. 비트코인이 아까 전에 7몇이었는데 0.2 정도 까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0.2 정도 까이면 지금은 0.27 정도라고 잡는 게 맞아요. 그죠? 어찌됐건 간에 수익을 계속 내고 있고 전체적인 제 재산은 720만원을 지금 넘어섰습니다. 저는 또 다른 이슈가 있을 때 다시 한번 방송을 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원픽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